네, 안녕하십니까. 성형외과 전문의 이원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이천이십 년 오월 에이에스제이에 나온 안구합병증 치료에 대한 중국 논문인데요. 어, 중국의 항저우시에 위치한 저장인민병원에서 작성한 논문입니다. 요즘은 정말 중국 논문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제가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어, 중국 논문들은 약간 이게 말이 되나 싶은 정도의 논문들도 많았는데 요즘은 굉장히 과학적으로 잘 증명된 논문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유월 달까지 필러로 인해서 실명된 네 명의 환자를 대상으로 저희가 이제 보통 심장 스텐트 넣는다고 하죠. 이렇게 대퇴동맥으로부터 이렇게가 넣어가지고 심장을 갖다가 심장 동맥을 갖다가 이렇게 늘리거나 하는 시술들을 많이 하는데, 마찬가지로 거기로 가서 안구동맥까지 가가지고 직접 히알루로니다제, 그러니까 히알루론 필러를 녹일 수 있는 주사를 주입하는 시술을 하였습니다. 어, 현재 필러로 인한 사고가 보고된 것이 이제 제 논문에 의하면 약, 어, 육십 건 정도, 어, 보고되었는데, 이렇게 중국처럼 지금 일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 네 명이나 나타났다. 그것도 항저우에서만. 그러면은 뭐 전 세계적으로 따지면 어마어마한 숫자라고 생각되어지고요. 어, 이렇게 보고되지 않은, 케이스 리포트 되지 않은 이런 경우까지 하면은 생각보다 많은 사고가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는 것으로 생각되어집니다. 네, 저자들은 네 명의 환자를 분석하였는데 보시면 첫 번째 환자의 경우는 사고 후 스물두 시간이 지나서 내원했고, 두 번째 환자는 삼십 분 만에 내원했고, 세 번째 환자는 네 시간 삼십 분 만에, 네 번째 환자는 네 시간 만에 내원을 하였습니다. 약간 이제 종합병원이니까 환자가 왔으면 조금 있다가 뭐 이런저런 처치를 하고 이제 히알루로니다제를 주입하는 것을 하였습니다. 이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두 번째 환자에서 약간 빛을 느끼는 정도 가 되었고, 첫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환자는 모두 실패하였습니다. 그림 이 다시 비에서 보면 어느 정도 혈관이 그 재관류되는 것을 보이는데 시력은 돌아오지 않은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어, discussion에도 나와 있고 논문공장도 같은 생각이지만 이 시술을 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그러니까 사고가 나고 종합병원인데 거기까지 가는 시간, 거기서 종합병원을 이제 또 가면 기다리는 시간도 있고 뇌 쪽을 먼저 검사하는 경우도 많고 해서 이 논문에도 처치를 한 가장 빠른 환자가 네 시간 후에 시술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사고가 나면 시간이 무엇보다도 중요한데 이 시술을 하기에는 시간이 좀 어렵지 않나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discussion에도 나와 있고요.
그래서 제가 작성한 토끼 실험 논문에도 보셨듯이 그 안구 후방내 주사법을 해서 혈관 내 필러를 최대한 빨리 녹여야지 재관류가 될 것으로 생각되어지고 재관류를 해야지 시력이 돌아온다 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예, 그 노벨 의학상까지는 아니더라도 논문공장은 어떻게 하든 이거에 대한 치료법을 갖다가 조금 모든 시술하는 의사가 좀 제대로 알 수 있게, 쉽게 알 수 있게 한 치료법을 갖다가 어떻게 하든 밝혀내려고 지금 노력 중에 있습니다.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입니다. 아, 무엇보다도 이제 치료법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지만은 의사 선생님들의 예방법이 중요합니다. 이제 제가 Dermatology Therapy에 쓰고 IMCAS 가서 발표하고 했던 비교적 간단한 에이비씨 예방법 논문을 보시면은 좀 더 도움이 되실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언젠가는 이 사고가 예, 치료될 수 있게끔 되는 날이 오기를 기대해 봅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안전한 진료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